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게임서의 새로운 신제품 T3 Pro라고 하는데 타란툴라라는 이름으로 또 불리고 있습니다. 게임서에서 또 재밌는 제품을 출시를 한 것 같아요. 이번 제품도 마찬가지로 국내 아리스노브에서 정식으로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99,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듀얼쇼크 쉐입 느낌의 그런 컨트롤러인데 재미있는 기능이 많이 있어요. 일단 제품을 열어보고 보겠습니다. 박스가 이렇게 하나 또 나오고, 자, 충전 독 이런 게 하나 같이 들어 있어요. 투명한 느낌의 독특한 그런 충전독이고, 뭐랄까 재밌는 디자인으로 충전독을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매뉴얼이나 스티커 같은 거 들어 있고, 동글 들어가 있습니다. 동글 USB A to C 케이블, 케이블 길이가 넉넉한 것 같고요. 컨트롤러 본체 생겼구나. 자, 봅시다. 듀얼쇼크 느낌이라고 했는데 듀얼센스랑 비교하면은 사이즈 요 정도 차이. 사이즈가 은근히 비슷하죠. 이런 느낌. 엑스박스 컨트롤러와 비교하면은 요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는 듀얼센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더 가벼운 느낌. 자, 그리고 충전 독을 봅시다. 좀 바닥면 스탠드가 이거 튼튼할까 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그렇게 얇지는 않고요. 동글을 여기다 끼우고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쪽에 전원 연결하면 되고요. 전원을 연결해 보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 pogo pin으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라이트가 들어오네요. 와, 요 컨트롤러 부에도 라이트가 이렇게 싹 들어오고, 충전독 하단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는 느낌. 그래서 바닥면에 은은하게 불을 비춰주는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이렇게 충전독 사용하면 되고, 그냥 딱 올려놓으면은 참 맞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자, 뭔가 복잡합니다. 지원하는 기종은 PC, 닌텐도 스위치, iOS, 안드로이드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십자 버튼 또각또각 하는 느낌 나고요. 깊이가 그렇게 깊지는 않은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고 마이크로 스위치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물렁한 느낌인데 사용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아날로그 스틱 2개 갈림 방지 처리되어 있고요. 요 아날로그 스틱도 게임서의 TMR 센서를 이용해서 제작이 된 그런 아날로그 스틱이라고 합니다. 홀 이펙트 센서와 마찬가지로 자성을 이용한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폴링 레이트 1000Hz에 500만 회 스틱 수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홀 이펙트 스틱이나 아날로그 스틱이 8비트인 반면에 이 게임서의 TMR 스틱은 12비트로 동작을 한다고 해요. 산업용 그레이드급의 ADC 칩이 채택이 됐다고 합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스틱 대비해서는 신호 전달과 정밀도가 우수하고, 홀 이펙트 스틱 대비해서는 내구성이나 사용 수명이 더 우수한 그런 스틱이라고 하네요. 아날로그 스틱 반경이나 높이나 탄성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ABXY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또 재밌는 기능이 있습니다. 찍찍하면서 이 ABXY 버튼 이렇게 그림이 나타나는데, 후면에 보면은 M 버튼이 있거든요. M 버튼을 누르고 그러면 이렇게 ABXY 엑스박스 배열로 바뀌면서 컬러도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오, 이렇게 재밌죠? 모터도 이렇게 살짝 보여주고 있어요. 이 움직임에 대해서. 이렇게 물리적으로 아예 소프트웨어적으로만 배치가 변경되는 게 아니라 이 버튼 자체도 갈아 끼울 필요 없이 자체적으로 변경이 되는 이 타란툴라 컨트롤러의 가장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윙 톱니바퀴 소리 나면서 또 톱니바퀴 소리 나면서 변경이 되는 거 또 못 참죠. 이런 재미있는 기능이 있고, 이 홈 버튼 하나 있고요. 홈 버튼에도 살짝 라이트가 들어오고, 그 위쪽에 공유 버튼, 메뉴 버튼, view 버튼, 그렇게 각 기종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 이 C1, C2, C3, C4라는 버튼이 좌우에 이렇게 두 개씩 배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매크로로 버튼을 입력을 할 수도 있고, 요 네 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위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NFC 입력도 가능하면서 위쪽에는 두 개의 버튼으로 또 동작을 해요. 또각또각. 좀 재미있는 그런 기능이고, 그럼 4개, 2개, 총 6개가 있죠. 요 가운데도 눌립니다. 하나, 둘, 셋. 이 버튼 하나가 3개의 버튼 역할을 하는 거고, 후면에도 2개가 있습니다. 백 버튼 2개가 있어서 총 9개의 기능 버튼을 매크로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뭐 기억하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많은 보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재밌네요. 그리고 이 NFC도 입력이 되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에서 아미보를 입력을 할 수 있다는 거. 바닥면에는 페어링 버튼이 하나 있고요. 위쪽에 보면은 범퍼와 트리거 버튼. 범퍼 버튼 누르는 느낌 살짝 물렁하지만 부드럽고, 아날로그 트리거도 엑스박스와 비슷한 느낌으로 범퍼와 트리거 버튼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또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아날로그 트리거 홀 이펙트 센서를 채용을 했는데, Hall effect 아날로그 트리거 모드는 레이싱 게임 같은 거 할 때 그대로 아날로그 입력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되고, 이 M 버튼과 LR 버튼 눌러주면은 아날로그 헤어 트리거 모드로 동작을 해서 짧게 눌러도 입력이 되게끔 아날로그 입력이 아닌 헤어 트리거 모드로 입력이 되고요. 거기에다가 이 아예 스위치로, 마이크로 스위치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평소에는 홀 이펙트 센서로 입력을 받지만 마이크로 스위치 방식으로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오른쪽에 놓으면은 아날로그 트리거, 헤어 트리거 모드도 홀 이펙트 아날로그로 입력을 할 수가 있지만 아예 스위치를 변경해 주면은 마이크로 스위치로 변경이 됩니다. 누르는 느낌이 아예 달라져요. 이렇게 바로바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누를 때 라이트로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이 버튼과 마찬가지로 하드웨어적으로도 완전히 변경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두 개 달려 있고요. 그 아래쪽 스위치는 백 버튼 잠가주는, 원치 않게 눌리는 걸 막아주는, 아예 스위치로 잠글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있어요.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썼고, 그 외에도 HD 진동 모터나 6축 자이로 센서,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에서 깨우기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 RGB 라이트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 조명 효과 변경 가능해요. 후면 M 버튼과 왼쪽 스틱, 왼쪽, 오른쪽으로 모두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총 6가지 중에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레인보우 모드나 브리드 모드에서 애니메이션 속도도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M 버튼과 십자 버튼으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 밝기 그리고 컬러 값, 채도까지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RGB 라이트도 이 M 버튼과 십자키, 아날로그 스틱 조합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거, 바로바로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해요. 닌텐도 스위치는 홈 버튼과 위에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자, 아날로그 스틱 감도 이 정도면은 매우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감도 아주 좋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고요. 캡처 버튼 동작하고, 십자키 좋습니다. 움직임 아주 괜찮고요. 터보 같은 경우에는 꺼짐까지 포함해서 총 4가지 속도 가능합니다. M 버튼과 활성화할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한 번 더 해주면 더 빨라지고, 한 번 더 하면 아예 꺼주고, 이렇게 총 4단계 속도 조절 가능하고요. 매크로 기능을 할당할 버튼과 함께 M 버튼 길게 누른 다음에 버튼 눌러주고 다시 한번, 그러면은 이렇게 매크로 설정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요 버튼에 한번 해볼게요. 제가 미스 입력한 것까지 다 그대로 입력이 됐습니다. 이렇게 총 9개 버튼의 매크로, 단일로 입력을 해도 되고요. 저같이 command를 입력해도 되고, 그런 식으로 매핑을 사용하면 되고요. 매크로 설정은 10초까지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마리오 카트 해보기 전에 아미보 한번 볼까요? 오, 아미보 NFC 입력이 이쪽 부분에서 가능합니다. 진동은 그렇게 크게 묵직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살짝씩 튕겨주는 그런 느낌의 진동이라고 보여집니다. HD 진동이라서 진동의 강약, 세기가 느껴져요. 좀 세밀하게. 묵직하구나. 이 HD 진동이라서 진동을 좀 세세하게 표현을 해주네요. 좋습니다. 진동 좋고 움직임 괜찮고 자이로도 잘 동작하고요. 자, 이게 HD 진동이 지원이 안 되면은 이런 동숲 같은 게임 할 때, 낚시할 때, 이럴 때 입질하고 낚는 타이밍 구분이 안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HD 진동이 있어서 어느 정도 구분이 됩니다. 근데 뭐 닌텐도 조이콘이나 그런 거 정도로 미세하게 알 수는 없고, 그래도 구분은 되는 지금까지 나온 HD 진동 호환 기종보다는 그래도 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HD 진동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 마지막으로 켜짐까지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깨우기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듀얼 쇼크 4 모드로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iOS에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 리모트 플레이라든지 엑스박스 게임 패스 같은 스트리밍 게임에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컨트롤러를 지원하는 게임들 당연히 가능하고, 말씀드렸다시피 요 Hall Effect 아날로그 센서, 이런 레이싱 게임 할 때 미세하게 아날로그 트리거를 조정해야 될 때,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아날로그 모드에 놓으면 되고요. 브레이크와 엑셀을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반면에 이런 FPS 게임 할 때는 아날로그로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준을 할 때도 아날로그 이 깊이까지 다 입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입력이 좀 힘들겠죠. 그럴 때 이 hair trigger 모드로 변경을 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hair trigger 모드가 있습니다. M과 LT, RT를 누르면은 effect 아날로그 hair trigger 모드로 변경이 되는데, 이 방법보다는 저는 차라리 아예 마이크로 스위치로 변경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예 입력하는 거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조준이 훨씬 빠르죠. 총 쏘는 것도 훨씬 빠릅니다. 아날로그로 입력을 하면은 끝까지 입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FPS 게임 할 때는 아예 마이크로 스위치로 변경을 해놓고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려야 될 것 같아요. 훨씬 빠릅니다, 요게. 그 외에도 이렇게 컨트롤러 지원하는 게임들에서 플레이를 하면 되고, 그 외에도 X-input 모드로 연결을 해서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사용을 한다든가, 동글을 사용해서 PC에서도 X-input 모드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여러가지 기종 돌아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고, 이 전면 ABXI 버튼 액션 키가 이렇게 기계적으로 아예 변경이 된다는 거, 변경이 되면서 바로 연결했던 기종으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재미있는 부분인 것 같고, 또 하나는 이 Hall Effect trigger linear 모드로 변경을 해주는 것 뿐만 아니라 아예 마이크로 스위치 모드로도 변경이 된다는 거, 이런 트리거 변경 부분도 기계적으로 아예 처리를 했다는 게 가장 재미있는 부분이고, 특히나 이 매크로 키를 9개나 입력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뭐 구미호라고도 부르는데 9개까지 저는 그렇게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매크로 기능이 많이 필요한 게임이나 그런 거 플레이 할 때 사용하실 분들도 계시긴 할 것 같아요. 게임에 따라서 여러가지 매크로 입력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매크로뿐만 아니라 단일 키로도 입력이 되니까 보조 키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 무게는 살짝 묵직한 편이고 듀얼 쇼크 타입의 이런 그립이 있는 형태라서 이런 그립을 선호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아날로그 스틱도 GAMESIR 특유의 내구성과 사용 수명도 우수한 그런 스틱을 채택을 했다고 하니까 게임서에서 2024년에 출시된 그런 컨트롤러 중에서 가장 기술이 집약된 그런 컨트롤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여러가지 기능만 살펴보면 가격도 굉장히 비쌀 것 같지만 10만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라서 거창한 커스텀 컨트롤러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여러가지 재밌는 기능이 많이 있는 그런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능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오늘 이렇게 T3PRO 타란튜라 게임 패드 살펴봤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링크 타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4년 마지막에 아주 추천드릴 만한 그런 컨트롤러가 출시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